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거짓의 아비 마귀의 노예가 되어 거짓 선지자의 속아 살고 있다. 최상의 부모조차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하지 않고 행하지 못함으로써 하나님과 그의 진리를 왜곡된 모습으로 드러낸다. 사회는 세상 유행 따라 즐기며 살자고 진리를 외면한다. 대중매체는 폭력, 음란물 등으로 후대를 망치고 있다. 이 모든 배후에는 궁극적인 기만자 마귀가 있다. 어느 날 건강 잃음, 식구 죽음, 이혼, 경제 파산, 정신병, 범죄, 직업 문제 등의 폭풍우가 몰려오면 두려움에 잡히고 마음은 황폐해진다. 더 나아가 믿지도 않던 하나님을 향해 분노와 비난을 한다. 더 두껍고 튼튼한 벽을 하나님을 향해 다시 세우려고 일어난다. 그리고 더 악해진다. 이것이 지옥 갈 영혼들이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오면 인생이 달라진다. 삶의 폭풍우가 몰려올 때 죄를 깨닫고 깨어진 마음이 되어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과거를 청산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며 살게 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